할렐루야, 교사들의 멘토 고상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교사들의 필독서 성경이 만든 사람 백화점왕 워너메이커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정강 목사님이 지으셨고요. 출판사는 생명의 말씀사입니다. 이 책을 잠깐 소개하면 평생을 하나님 일의 우선순위를 가지고 헌신했던 존 워너메이커의 인생을 조명하고 있는 책이고요. 백화점의 창시자이며 현대 비즈니스의 개척자 존 워너메이커의 생애는 사실은 지금까지 부분적으로만 알려져 왔습니다. 12살 이후로 정규교육을 받지 못했지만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경 안에서 성경의 가르침대로 실천했던 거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은 세계인의 존경을 받으며 하나님 일에 평생을 헌신한 주일학교 교사이자 성공한 사업가 존 워너메이커의 일생을 담은 책입니다. 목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총 1부부터 4부까지 있습니다. 1부는 성경 위에 세운 비전, 2부 백화점왕 존 워너메이커, 3부 최고의 평신도 사역자, 4부 마지막 생을 불꽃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존 워너메이커는 미국의 체신부 장관직보다 교회 주일학교의 교사직을 더 소중히 여긴 사람이고요. 67년간 주일학교 교사로 봉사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서울을 비롯하여 세계 곳곳에 수많은 YMCA 건물을 지어주며 YMCA에 헌신한 사람이기도 하고요. 수많은 교회를 설립하고 세계 최대 주일학교를 이룬 사람입니다. 그리고 세계 최초 최대의 백화점을 세운 사람이기도 하죠. 존 워너메이커가 노년이 되었을 때 기자가 물었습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투자한 것 중에 가장 성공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기자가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존 워너메이커가 내가 12살 때 선생님으로부터 그 당시에 2달러 75센트를 주고 산 그 빨간색 가죽 성경책을 산 일이 내 인생 최고의 투자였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성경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미국의 23대 대통령 벤저민 해리슨이 그의 그 탁월한 경영 능력을 인정했고 그를 체신부 장관으로 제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조용히 거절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주일학교 교사입니다. 만약 장관을 맡음으로 인해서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을 가르치지 못한다면 안 되지요. 그때 대통령은 장관직을 맡아도 그에게 주일학교 교사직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라고 제의를 했습니다. 후에 기자들이 질문을 합니다. 장관으로서 국민들과 대통령을 만나는 약속보다 주일날 교회에 출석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무책임한 발언이 아닙니까? 장관직이 주일학교 교사직만도 못합니까? 라고 하는 기자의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존 워너메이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장관직은 몇 년 하다 말 부업이지만 우리 교회 주일학교 교사직은 내가 평생 동안 해야 할 본업입니다. 라고 하는 정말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존 워너메이커의 인생표가 있습니다. 첫째, think, 생각하라. 두 번째, try, 실천에 옮겨라. Toil, 땀 흘리고 애를 써라. Trust in God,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래서 4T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저는 존 워너메이커에 대한 소개를 했는데요. 꼭 한번 여러분들이 사서 읽으셔서 주일학교 사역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